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한방통신사 오늘의 뉴스입니다. 구리시는 팔 일 언론 브리핑에서 서울 편입 대시민 여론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. 조사에 따르면 응답자의 육십육 점 구 퍼센트가 서울 편입을 찬성한다고 밝혔습니다. 이 조사는 구리시가 시민들의 의견을 듣기 위해 칠월 이십오일부터 삼십일까지 엠브레인퍼블릭에 의뢰하여 진행했습니다. 조사는 칠백 명의 구리시민을 대상으로 했으며 서울 편입을 지지하는 이유로는 교육, 문화, 복지 지원이 이십팔 점 사 퍼센트로 가장 많이 언급되었습니다. 반면 반대하는 이유는 과도한 서울 집중 현상에 대한 우려가 사십일 점 오 퍼센트로 가장 높았습니다. 백경현 시장은 구리시민의 삼분의 이 이상이 서울 편입을 찬성하고 있다며 향후 연구 용역을 통해 서울 편입의 영향과 장단점을 분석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 이번 조사는 전화면접 방식으로 진행되었으며 표본오차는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칠 퍼센트 포인트로 나타났습니다. 지금까지 한방통신사 오늘의 뉴스였습니다.